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팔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삼 등급 말들 열한 마리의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열한 마리 가운데 팔 번 그레이트 미스 이성재 기수와 함께 앞서 나가는 뒤측 선주로 초반입니다. 안쪽에 이 번 백두의 꿈 다실바 기수와 함께 선두 싸움에 합류했고 일 번 브래드 히트 진겸 기수와 역시 이 선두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삼 번 킹 애니데이 유광희 기수와 바깥쪽에 구 번 미라클원 김혜선 기수와 따라가고 안쪽에 사 번 스페셜 히어로는 정도윤 기수, 육 번 황우대 장군 이용락 기수, 칠 번 나이스데이 모준호 기수와 그 뒤를 따라갑니다. 십일 번 골든웨이브, 일 번 브래드 히트, 십 번 더 디러블리 퀸까지 함께 달리고 있는 가운데 선두는 일 번 브래드 히트와 진겸 기수, 이 번 백두의 꿈과 다실바 기수, 팔 번 그레이트 미스와 이성재 기수, 그리고 삼 번 킹 애니데이 유광희 기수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백두의 꿈이 다실바 기수와 함께 앞서고 있습니다. 백두의 꿈과 바로 옆에 붙어있는 그레이트 미스와 이성재 기수 함께 선두 싸움 벌이고 있는 사이 삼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백두의 꿈이 여전히 선두 잡고 있지만 안쪽에 브래드 히트 그리고 스페셜 히어로까지 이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에서 선두 싸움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삼 번 킹 애니데이 유광희 기수와 함께 그리고 황우대 장군 이용락 기수와 함께 속도를 올려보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백두의 꿈이 있지만 이 선두 빼앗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킹 애니데이 유광희 기수와 함께 선두 빼앗아내고 치열한 선두 싸움 끝에 킹 애니데이가 유광희 기수와 함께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유광희 기수와 함께 들어오면서 킹 애니데이가 이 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이 주 만에 출전한 이번 경주 스물한 번째 경주에서 우승을 따냅니다. 기수 모자가 날아갈 정도로 빠르게 달렸던, 바람을 갈랐던 킹 애니데이 막판 바깥쪽에서 무섭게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황우대 장군이 두 번째로 들어왔고 이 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백두의 꿈 세 번째로 통과했습니다. 킹 애니데이, 황우대 장군, 백두의 꿈 각각 삼 번, 육 번, 이 번 게이트에서 출발했습니다. 유광